네, 이번에는 부동소수점 명령어 중에 비교를 하는 명령어 fcom 계열입니다. com, compare의 약자죠. 기존에 음, 씨피유에 뭐 레지스터랑 메모리랑 값을 비교하던가 뭐 레지스터랑 레지스터 값을 비교할 때는 씨엠피라는 명령어가 있었습니다. 그거랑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그거랑 비슷한 역할이에요. fcom. 그리고 뭐 P가 붙고 피피가 붙고 이런 variation이 좀 존재하죠. 그래서 일단은 fcom, 부동소수점 값 두 개를 비교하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예전에 말씀드렸을 때 부동소수점 관련 명령어는 메모리랑 메모리끼리 하는 거, 그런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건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일단은 스택 영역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도 스택 영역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다, 나머지는 메모리에 있거나, 그래서 그 데이터를 두 개를 비교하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에스티 제로에 있는 값하고 메모리에 있는 삼십이 비트 부동소수점 표현 값을 비교하는 거고, 이건 에스티 제로랑 메모리에 있는 육십사 비트 값을 비교하는 거죠. 이거는 에스티 제로랑 에스티 아이 번째를 비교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축약형 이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fcom에서 비교를 하는 건데 에스티 제로랑 뭐 메모리에 있는 거랑 비교할 때 메모리에 있는 거를 일단 네, 부동소수점 처리하는 부분으로 값을 복사를 해서 읽어 드리고, 드리죠. 그 다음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에스티 제로의 값이 있고 그 다음에 메모리에 하나 값이 있을 때 두 개 값을 비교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올리디버거에서 명령어를 쳐보면은 finit 초기화하고 에프엘디 일로 일을 로드할게요. 여기까지 실행하면은 음, 잘못 눌렀음 키를. 여기까지 실행하면은 에스티 제로에 일이 들어갔죠. 그 다음 메모리에 있는 거랑 비교하는 걸 일단 해볼 겁니다. 그래서 메모리에 삼십이 비트 부동소수점 표현의 값과 비교하는 거 삼 에프 팔 영 하면 이게 일 점 영이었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fcom 명령어 명령어하고 띄어쓰고 operand로 메모리를 지정해 줄 때 삼십이 비트, 즉 사 바이트, 사 바이트 값이 뭐 메모리 사공이공공오에 있다는 것을 지정해 주기 위해서 dword ptr, 그래서 dword ptr 자체는 오타났네요. dword ptr 자체는 네, 이 주소로부터 사 바이트다 라는 걸 의미하고 어떤 주소냐 하는 대괄호 안에 주소값을 써주는 거죠. 사공이공공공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서 올리디버거의 분석 기능으로 해당 메모리에 일 점 영 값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네요. 여기 사공이공공공 사 바이트 값하고 비교를 하는 명령어죠. 에스티 제로에 있는 값하고 비교를 하는데 에스티 제로랑 비교한다는 것은 그 정보는 음, 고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명령어하고 이제 주소값을 사용하는 operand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은 이 메모리에 있는 값하고 자동으로 에스티 제로 안에 있는 값을 비교하게 되는 거죠. 비교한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네, 두 개가 같으니까 같다고 뜨겠죠. 그러면은 비교해서 같다라는 정보가 어디에 뜨는지 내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도 값이 어떻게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 두 개가 같으면은 값이 이렇게 세팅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씨 제로는 영, 씨 투는 영, 씨 쓰리는 일이 된다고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여기 결과라고, 네, 결과표가 이렇게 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러한 조건일 때 결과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에스티 제로랑 소스를 비교했을 때 같으면 이렇게 된다 했는데 소스라는 것은 여기서 operand를 지정해 준 거, 메모리에 있는 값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메모리에 있는 값 일하고 에스티 제로 일을 비교하면은 이렇게 씨 쓰리라는 곳에 비트는 일이 되고 씨 투는 영 되고 씨 제로는 영 되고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cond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C라고 나와 있는 이게 컨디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지금 쓰리가 일로 영에서 일로 바뀌었다고 빨간색이 된 겁니다. 네, 빨간색이 되었죠. 그래서 이걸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비교를 한 후에 팝 같은 걸 안 하기 때문에, 네, 팝을 안 하기 때문에 그대로 일 점 영이 남아있죠. 이전 명령어들 다 보면 팝하는 건 뒤에 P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피는 아, 팝을 두 번 한다고 네, 추측을 해볼 수 있을 텐데 뭐 나중에 알아볼 것이고요. 그래서 메모리에 그대로입니다. 이번에는 이 점 영하고 비교를 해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같으면은 이렇게 된다 라는 것을 직접 해봤고, 그 다음에는 사, 영, 영, 영 이렇게 하면 이 점 영이었죠? fcomp dword ptr 사공이 공일공에 있는 거 어, 네, 이 점 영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점 영하고 일 점 영 비교하면 네, 기존의 비교 대상은 에스티 제로입니다. 에스티 제로가 먼저 앞에 나와 있고 에스티 제로가 기준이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여기 있는 모든 명령어들 보면은 에스티 제로랑 뭐랑 비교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티 제로가 지금은 더 작은 상태죠. 더 작은 상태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씨 제로가 일이 되고 씨 쓰리랑 씨 투는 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그렇게 나오죠. 네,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씨 제로가 영이 되고 씨 쓰리는 영이 되고 제로는 일이 되고 쓰리는 영이 되고 바뀌었습니다. 음. 이번엔 그 반대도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에스티 제로가 더 큰 경우. 큰 경우는 영을 보면 되겠네요. 영. 네, 영은, 영은 숫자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영은 어떤 값을 쓰면 영이 될까요? 우리가 부동소수점을 배울 때 일 점 엑스엑스엑스 곱하기 뭐 이의 n승 이런 일 점 엑스 곱하기 이의 n승 이런 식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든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비트 값을 모르면은 그냥 올리디버거를 쓰니까 올리디버거에서 어떤 값을 어떤 값으로 됐는지 본 후에 그 값을 그냥 메모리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네, 에프엘디지 하면은 제로가 올라가죠. 그래서 보면은 네, 다 영이면은 영 점 영 값을 의미하고 있네요. 음, 그래서 영하고 우리가 하려고 했는, 했던 것은 일하고 영하고 비교해서 더 작은 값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왕 영이라고 했으니까 네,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를 비교해보면 되겠네요. 이왕 했으니까요. 그럼 마이너스 일 부호가 반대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이게, 이건 일입니다. 여기서 부호 비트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부호 비트, 최상위 비트. 그래서 여기가 팔인 숫자죠. 그래서 삼 더하기 팔을 하면 몇? 네, 십진수로는 삼 더하기 팔 하면 십일이죠. 십일은 십육 진수에서는 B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B 써주면 이게 마이너스 일을 의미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랑 영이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이왕 이렇게 한 거. fcomp word word ptr 사공이공이공 음, 늘어나라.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여기 표에 따르면은 소스가 더 크면 다 영이 된다. 네, 씨영, 씨투, 씨쓰리 다 영이 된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볼까요? 네, 그래서 다 영영영 됐습니다. 영영영이 되었고, 잘 보시면은, 보시면은 에프에스티가 자꾸 값이 바뀌어요. 이, 이 COND 값이 바뀔 때마다 자꾸 바뀌어요. 그렇죠? 다시 볼까요? 여기를 실행할 때 new origin hero 여기를 실행할 때는 삼일영영이 되죠. 삼일영영이 됩니다. 음, 삼일영영이 됩니다. 삼일영영은 비트가 이렇게 되죠. 십육 진수로 삼일영영. 네, 여기 비트가 일이 되는 거죠. 삼일영영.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여기를 실행. 아, 다 영일 때는 삼영영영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비트가 사라졌어요. 아, 어디, 어, 어느 비트가 사라졌다 해야 되지? 삼일영영. 그래서 여기 비트가 사라졌어요. 그렇죠? 삼영영영이 됐죠? 여기를 여기 이 비트가 뭔가 관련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씨제로랑 이 비트랑 네, FST 이 비트랑 뭔가 관계가 있다라는 걸 눈치챌 수 있죠. 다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일 점 영으로 바꿔놓고 맨 처음에 한 비교가 이거 두 개가 같은 비교죠. 두 개 같으면은 네, 씨쓰리만 일이 되고 씨투, 씨제로는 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는 또 칠영영영이 됐어요. 칠영영.
칠, 영, 어, 칠, 영, 영, 영. 네, 비트가 이 비트가 켜졌죠? 여기 비트가 여기 자리 비트가 여기 자리 이 비트는 씨쓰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에프에스티라고 써있는 여기 메모리가 cond랑 관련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음, 여기 비트는 여기가 몇, 몇, 몇 번째 자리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여기가 십오라고 하면 여기 십사, 영, 영부터라고 하면은 영, 일, 이, 삼, 사로 하면은 열네 번째 자리가 씨쓰리랑 관련이 있다. 그리고 네, 여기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번째 비트는 씨제로랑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씨, 씨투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지? unordered 이거를 봐서 어디 자리인지 한번 추측을 해볼까요, 같이? 네, unordered가 있어요. unordered. 이거는 네, 에스티 제로랑 소스랑 사이에 비교를 할 수 없는 경우, 그 경우인데, 예를 들어서 에스티 제로 또는 소스가 어, 뭐, 네, 둘 다 무한이라거나 이런 경우 비교를 못하죠. 아니면은 둘 다 뭐 not a number 이런 거일 때, 이런 걸 때 비교를 못하죠. 그럴 때, 네, 그럴 때 unordered 결과가 나옵니다. 씨 제로, 이, 쓰리가 다 비트가 일이 되는 거죠. 음, not a number는 어떻게 했었더라? 아, 또, 네, unform 이런, 이런 게 있어요. 네. 알 수 없는 형태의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도 비교했을 때 unsupported form 그랑 비교했을 때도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비교가 안 되면은 무조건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비교, 비교할 수 없는 값이 에스티 제로 또는 소스에 들어있을 때. 그래서 뭐 이렇게 값을 임의로 넣었는데 그렇게 나오죠. 이거랑 비교를 하면은 비교할 수 없는 결과값이 나오고 씨 제로, 씨 투, 씨 쓰리가 다 일이 될 겁니다. 이렇게 다 일이 됐습니다. 그쵸? 근데 칠오공일 이렇게 나왔어요. 칠오공일인데 여기 비트가 씨 투라는 거죠. 여기 비트가 씨 투라는 거죠. 네, 맨 마지막 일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지금은 설명 안 드리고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일은 여기 에러에 에러에 unordered 해당하는 이 비트인데요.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컨디션 비트 중에 영, 이, 삼 그게 FST, 에프에스티에 어떻게 나오나, 에프에스티가 status의 약자입니다. F는 에프피유고 S는 status. 그래서 상태 레지스터인데 상태 레지스터 내부에 컨디션 비트 값을 표현하는 곳이 있다. 그걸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바꾸면은 이렇게 클릭하면 알 수 있죠. 음. 여기 클릭하면 바로 옆에 바뀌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바뀌죠. 지금 씨 원은 안 쓰지만은 씨 원은 씨 원도 알아낼 수 있죠. 몇 번째 비트인지. 씨 원은 여기 이 비트 해당합니다. 이 비트에 여기죠. 여기 영, 일, 이 그리고 삼, 세 번째 비트는 여기 여기 있는 겁니다. 여기를 값을 바꾸면은 여기 상태 레지스터, 에프피유 상태 레지스터를 바꾸면은 컨디션 비트가 바뀌냐? 그것도 해볼까요? 그래서 여기 비트 여기 일로 바꿔 삼, 일, 영, 일로 바꾸면 네, 바뀝니다. 네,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에프피유의 상태 레지스터랑 그리고 컨디션, 네, 컨디션 레지스터를 봤습니다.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 레지스터의 결과가 fcom으로 비교한 결과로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알아본 거고요.
에스티 제로가 더 컸을 때 이렇게 세팅된다 알아본 거고, 에스티 제로가 더 작을 때 이렇게 세팅된다 알아본 거고, 두 개 같으면 이렇게 세팅된다. 그리고 순서가 없는 경우 이렇게 세팅된다 알아봤습니다. 순서가 없을 때는 이렇게 에러 비트도 세팅된다 라는 건데요. 네, 이렇게 에러 비트 세팅된다, 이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 비트를 어떻게 쓰냐, 예를 들어서 뭐 제이지라던가 그런 점프 명령문은 여기 레지스터에 상태 flag들을 보고 점프를 할 거냐 안 할 거냐를 정했잖아요. 그럼 이 상태 레지스터는 어떻게 쓰냐, 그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그 다음 육십사 비트 비교, 이거는 데이터 더 큰 거랑 비교를 하는 거죠. 뭐 영하고 비교해도 되겠네요. 그래서 fcom하고 qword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qword 사공이 공삼공 영하고 영하고 비교하도록 하죠. 영으로 이렇게 수정해 줄게요. 영하고 비교를 하면은 같다고 나오겠죠? 네, 같다고 이렇게 나오겠죠? 결과를 상태 레지스터를 보고 알 수 있다. 두 개 비교한 게 같은지 한쪽이 더 큰지 비교할 수 없는지. 그 다음에는 에스티 제로랑 에스티아이 번째랑 비교하는 걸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에스티 일 이렇게 해주면 에스티 일하고 비교할 겁니다. 에스티 제로가 더 작은 형태죠. 그래서 작으면 네, 씨 제로가 일이 되고 나머지는 영, 그렇게 나옵니다. 에스티 영하고 비교할 수 있어요. 에스티 영하고 에스티 영하고 비교할 수 있는데 항상 같다고 나오겠죠? 항상 같다고 나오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에스티 제로랑 에스티 원하고 비교하는 걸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축약할 수도 있어, 있어요. 그냥 에프씨오엠하고 하면은 이거는 fcom 에스티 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에프씨오엠을 이번 시간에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이 상태 레지스터 어떻게 쓰는지 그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 이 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게 뭔 의미인가 그것도 나, 나머지 시간에 해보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에 fcom 사용하는 거, 그리고 네, 상태 레지스터랑 그 컨디션, FPU 상태 레지스터 그리고 컨디션 레지스터 그게 있다라는 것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